개띠 12월 신뢰가 결실이 된다. 당신의 의리가 보상받는다. 안녕하세요. 명리운세 채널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12월 개띠 여러분에게는 신뢰와 책임감이 가장 큰 자산이 되는 한 달입니다. 올 한 해 손해를 보면서도 의리를 지키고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켜온 당신의 모습이 드디어 빛나는 결실로 보상받습니다. 당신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중요한 임무를 맡아 그 책임을 완수하며 명예와 안정을 동시에 얻게 됩니다. 하지만 이 책임감이 너무 과중해져 이것을 하지 못하면 모든 짐을 혼자 짊어지고 가다 연말에 번아웃으로 쓰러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2024년의 마지막을 그 누구보다 든든하고 명예롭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운세와 기운을 받아서 여러분의 소원이나 이루고 싶은 행운을 댓글로 남겨보세요. 그리고 주변 친구나 가족, 지인들의 띠도 궁금하다면 다른 영상에서 띠별 운세 확인해보시면 더 재미있습니다. 12월 핵심 미션 책임감을 완수하여 신뢰를 얻되 혼자 모든 짐을 지려 하지 마라. 12월 분야별 핵심 전략 책임, 재물 방어, 그리고 부탁하기. 첫째, 직장 and 사업운 책임 완수와 신뢰. 12월은 유종의 미를 거두는 달입니다. 당신의 성실함과 책임감이 주변의 절대적인 신뢰를 얻습니다. 연말에 가장 중요한 임무가 당신에게 맡겨지고 이를 완벽하게 완수함으로써 당신의 입지가 굳건해집니다. 핵심 전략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세요. 지금 당신이 보여주는 책임감 있는 모습이 내년 승진의 밑거름이 됩니다. 주의 내일이 아닌 것까지 다 떠맡지 마세요. 책임감과 희생은 다릅니다. 당신의 영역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둘째, 재물 흐름 지키는 재테크. 12월의 재물운은 안정 그 자체입니다. 큰 돈이 들어오지도 않지만 큰 돈이 나가지도 않습니다. 수입과 지출이 예측 가능한 범위 안에서 움직입니다. 지켜야 할 돈, 가족을 위해 써야 할 돈 등 책임져야 할 재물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투자는 금물입니다. 당신의 안정적인 재물을 노리는 사기성 투자나 달콤한 유혹이 있습니다. 핵심 전략 방어가 최선입니다. 12월은 공격적인 투자를 할 때가 절대 아닙니다. 안전한 예금에 묶어두고 지출 통제에만 집중하세요. 셋째, 인간관계 and 사회운 희생과 번아웃. 12월은 당신의 희생정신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당신은 내 사람을 챙기느라 정작 자신을 돌보지 못합니다. 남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남의 짐까지 대신 짊어지다가 정신적, 육체적으로 번아웃이 오기 쉽습니다. 핵심 전략 도와달라고 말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당신도 힘들다는 것을 표현해야 합니다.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당신이 신뢰를 준 만큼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할 권리가 당신에게 있습니다. 마무리 멘트. 개띠 여러분. 12월은 당신의 묵직한 신뢰가 빛나는 훈장이 되는 달입니다. 책임감 있는 당신의 모습은 정말 멋집니다. 하지만 자신을 챙기는 것도 가장 큰 책임임을 잊지 마시고 든든하게 한 해를 마무리하시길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12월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